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이 신축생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이 소띠들은 대단한 그 근면가예요. 일을 해도 끈질긴 면이 있어서 상당한 수완을 발휘하기도 하고요. 머리 휘전이 좀 그러나 좀 약간 그렇게 잔머리를 굴리는 편이 아니어서 어, 또 어, 약간은 무리하게 가는 것보다는 한 템포 한 템포 천천히 가는 게 맞습니다. 또 일단 한번 깨달은 다음에는 굳게 지쳐, 지켜가는 그런 어, 법이 있고 건실한 직업을 택해서 어, 전진하고 또 정직하게 일을 해나간다면 일찍 성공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이 소띠인데, 아, 소띠 여자는 또 참을성이 대단해요. 또 사람의 안색을 잘 살피고 또 사람의 마음을 어, 사로잡는 그런 어, 특징이 있습니다. 또 극단적인 강한 애정을 갖는 천성이 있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상대라면 어디까지나 애착심을 다 발휘해서 어, 깊게 어, 집념 깊게 교제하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편에게 조금 이렇게 질리게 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녀 모두 한마디로 다 같이 색정이 진한 편이에요, 소띠는. 에? 그래서 삼각관계로 고심하는 사람도 있기 마련이고요. 또 애욕에 깊이 빠져서 신상의 파멸을 초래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남녀는 특히 어, 이 주의가 요구되고요. 경솔한 짓은 깊이 경계해야 하고 또 결혼을 늦게 하는 것이 자신의 운세를 밝게 하는 거고 중년 이후에 호운을 가져올 수 있는 소띠다. 저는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남녀에게 공이 허영심이 강한 점도 있어서 의외로 걸치레를 좋아하는 게 저는 어, 소띠라고 보고요. 또 남에게 머리 숙이라는 거를 엄청 싫어하는 게 저는 소띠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의 막힘에 있어서 역경에 처하게 될 때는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또 어, 역경에 처하게 될 때가 있고요. 또 어, 남의 도움을 뿌리치는 어, 자존심으로 어, 경향이 있어서 자포자기에 빠져서 또 결국에 방탕한 생활을 하는 이런 소띠도 있고 신용을 잃고 낙오자가 되는 경우도 적지 않다. 음, 그래서 쪽집게 보살은 나 소띠가 어, 자기가 좋아하면 엄청 좋아하고 싫으면 안 하는 게 고집이 센 소띠인데요. 본인이 어, 소띠라면 물, 불, 교통사고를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신축생 소띠가 제가 봤을 적에 다 이별, 어, 사별, 또 사기수, 배신수, 시비, 구설, 실패수가 많이 따르는 어, 중도 포기할 수 있는 월생이 다 저는 삼월생, 팔월생, 이월생, 삼월생, 구월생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실패수로 난관에 처할 수 있으니 올 하반기는 막 움직이는 것보다는 그냥 앉은 자리를 고수하는 게 맞고요. 또 남에게 돈을 주면 돈이 날아간다. 어, 돈거래는 아예 하지도 마시고 보증도 쓰지 말고 뭐 그냥 준다면 그냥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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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내가 한번 신세 어, 졌으니 그거 갚는다 생각으로 이렇게 금전을 주면 큰 손해는 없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저는 어, 이 신축생 여러분들 고집도 세고 부지런도 하신 분은 엄청 또 부지런해요. 또 게으른 사람은 또 느리기는 엄청 또 느리죠. 근데 본인이 좋아하면 좋아하는 일에는 막 움직이는 게 저는 신축생이라고 봐요. 그래서 본인 다 올해 어 제가 봤을 적에는 어 좋은 일도 있고 어 안 좋은 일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월, 삼월, 팔월, 어 구월생 여러분들 시비, 구설, 또 이별수, 이혼, 배신수, 사기수, 또 중도 포기, 실패수가 따르니 또 올해는 이혼하지 마시라. 그러면 금전이 막히고 또 하는 일이 어 힘들어지고요. 집안에 우환이 오고 사고가 오고 또 어 어쩔 수 없이 이혼하게 된다면 이혼해야겠지만 금전 손재, 음, 금, 그리고 나서 올해 이별을 하면 어, 금전이 말르는 운세 이렇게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어, 이별은 하지 말아라. 이혼하게 되면 굉장히 본인이 그나마 숨통이 트였던 것이 다시 막히는 꼴이니 이별, 이혼 어, 하지 말아라 하고 올해는 그냥 현재를 고수하는 게 맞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아, 이렇게 신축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신축생 여러분들 더 세세하게 알고 싶으면 찾아오시고요. 또 상담을 받으시고요. 신축생 여러분들 그 뱀띠인 쪽집게 보살과 또 잘 맞는다는 거, 점을 좀 보러 오시면 점이 잘 나올 수 있다는 거, 언제 돈이 나가면 언제 어, 들어와요? 안 들어와요. 아셨어요? 돈 나가면 돈이 안 들어온다 하고 신축생 여러분들 돈 관리 잘 하시고 사람 조심하시고 구설 시비 조심하시고 이별 이혼 올해는 안 된다 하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 이별하면 금전이 말라서 피가 마르는 격이다 하고 쪽집게 보살이 말뚝을 받겠습니다.